안녕하십니까. 자, 이, 제가 오늘은요, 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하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지하철입니다. 지하철 노선, 노선도 제가 한번, 요, 자, 일 호선부터, 일 호, 일 호, 일단 일 호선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 일 호선 노선도 보이시죠? 자, 이거를요, 이렇게 보여드린 것과 같이, 이 제가 이거 안 보고 한번 외울 수 있는데요. 저는 여, 여기는, 여기는 거의, 여기는 지하철 노선도 거의 대부분 다 외웠습니다. 수도권. 그래서 자, 일 호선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노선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은 소요산역에서 출발하여 의, 의정부, 청량리, 서울역, 구로 역에서 인천방, 인천방면과 또는 금천구청에서 광명 또는 병점에서 서동탄 방면 쭉 충청남도 천안, 아산, 신창, 순천향대까지 간 노선. 노선도 보셨죠? 자, 이제 화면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끄겠습니다. 껐죠? 갑니다. 지하철 일 호선 안 보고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산, 동두천, 보산, 동두천중앙, 지행, 덕정, 덕계, 양주, 녹양, 가능, 의정부, 회룡, 망월사, 도봉산, 도봉, 방학, 창동, 녹천, 월계, 광대, 석계, 신이문, 외대앞, 회기, 청량리, 제기동, 신설동, 동묘앞, 동대문, 종로 오가, 종로 삼가, 종각, 시청, 서울역, 남영, 용산, 노량진, 대방, 신길, 영등포, 신도림, 구로, 구일, 개봉, 울동, 온수, 역곡, 소사, 부천, 중동, 송내, 부개, 부평, 백운, 동암, 간석, 주안, 도화, 제물포, 도원, 동인천, 인천. 구로역에서 구로역에서 다른 길로 갈라져서 가산 디지털 단지, 독산, 금천구청, 광명, 석수, 관악, 안양, 명학, 금정, 군포, 당정, 의왕, 성균관대, 화서, 수원, 세류, 병점, 서동탄, 세마, 오산대, 오산, 진위, 송탄, 서정리, 지제, 평택, 성환, 직산, 두정, 천안, 봉명, 쌍요, 아산, 배방, 운양천, 신창. 이, 이런 이렇게 일 호선을 다 일 호선 역을 다 말하였습니다. 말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이 호선. 이 호선은 서울을 순환하는 노선이죠. 그 다음은 여기 짧은, 거, 짧은 구간 성수지선과 신정지선입니다.
자, 지하철 이 호선은 되게 유명, 서, 서울에서 서울 지하철 중에서 가장 유명한 노선입니다. 자, 지하철 몇 호선 해드릴까요? 제가 언제 그런 적 있거든요. 지하철 노선도 사람들 앞에서. 근데 다 이 호선을 선택하셨더라고요. 자, 이 호선 갑니다. 화면 끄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은요, 시청역에서 출발합니다. 시청, 을지로 입구, 을지로 삼가, 을지로 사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신당, 상왕십리, 왕십리, 한양, 한양대, 뚝섬, 성수, 건대입구, 구의, 강변, 잠실나루, 잠실, 잠실새내, 종암동장, 삼성, 선릉, 역삼, 강남, 교대, 서초, 방배사당, 낙성대, 서울대입구, 봉천, 신림, 신대방, 구로 디지털 단지, 대림, 신도림, 문래, 영등포구청, 당산, 합정, 대구, 신촌, 이대, 아현, 충정로, 시청. 그 다음에 성수, 용답, 신답, 용두, 신설동. 아, 용, 맞나. 시-, 신도림, 도림천, 양천, 양천구청, 신정네거리, 까치산. 이게 이 호선 노선입니다. 좀 지하철을 안, 지하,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의, 약간의 발음이, 발음에 좀 착오가 있을 수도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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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지하철 삼 호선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은요, 일산 대화역에서 출발하여 서울특별시 송파구 오금역까지 운행하는 열차, 우, 운행하는 지하철 노선입니다. 자, 지하철 노-, 삼 호선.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사 호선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자, 이제 화면 끄겠습니다. 삼 호, 지하철 삼 호선. 제가 이, 이, 이 삼 호선을 가장 잘하죠. 시작합니다. 대화, 주엽, 정발산, 마두, 백석, 대곡, 화정, 원당, 원흥, 삼송, 지축, 구파발, 연신내, 불광, 녹번, 홍제, 무악재, 독립문, 경복궁, 안구, 종로 삼가, 을지로 삼가, 충무로, 동대구, 약수, 금호, 옥수, 압구정, 신사, 잠원, 고속터미널, 교대, 남부터미널, 양재, 매봉, 도곡, 대치, 학여울, 대청, 일원, 수서, 가락시, 가락시장, 경찰병원, 오금. 좀 빨, 대빨랐죠? 자, 이렇게 지하철 삼 호선, 이렇게 지하철 삼 호선입니다. 다음 이번 영상 마지막으로 사 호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호선은요, 서울, 노원구 당고개역에서 출발하여, 저 노원구 맞나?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자, 자, 잠깐. 서울 노원구에서 출발, 노원구 당고개역에서 출발하여 혜화, 동대문, 서울역, 서 경기도 시흥시 오이도역까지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안산도 거치, 거쳐서 갑니다. 자, 지하철 사 호선. 자, 이제 화, 화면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갑니다. 당고개, 상계, 노원, 창동, 쌍문, 수유, 미아, 미아사거리, 길음, 성신여대 입구, 한성대 입구, 혜화, 동대문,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충무로, 명동, 회현, 서울역, 숙대 입구, 삼각지, 신용산, 이촌, 동작, 총신대 입구, 사당, 남태령, 선바위, 경마공원, 대공원, 과천, 정부 과천청사, 인덕원, 평촌, 범계, 금정, 산본, 수리산, 대야미, 반월, 상록산대 앞, 중앙, 고잔, 초지, 안산, 신길온천, 정왕, 오이도. 이렇게가 지하철 사 호선 노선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노선도 한번 보여드리고 화면 가리, 가려서 말을 보는 거를 해보았는데요. 다, 다음에는, 다음 영상 때는요, 지하철 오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노선도를 외워보도록, 외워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